안녕하세요, 도골입니다. 이번에 엠바크 스튜디오 넥슨의 신작 게임 아크레이더스 선발대 초반 팁입니다. 알아두면 좋을 요소들이 상당히 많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이런 게 있구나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설정부터 볼게요. 설정에서는 십자선을 바꿀 수 있어요. 십자선에서 모양 무시한 다음에 이걸 켜기 눌러두면은 십자선 모양을 이렇게 T 크로스, 둥근 다이아몬드, 각진 방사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중앙점 이거 켜주면은 또 에임 잡을 때 도움이 많이 되니까 요거까지 켜주는 거를 일단 추천드릴게요. 그 외 아래쪽에 이런 걸 커마해서 색깔 같은 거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좀 이제 조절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나머지 설정 같은 거 뭐 키 매핑 이런 거 다 여기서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는 인게임 팁으로 좀 들어갈까 해요. 기본적으로 custom loadout과 무료 loadout이 있어요. 가볍게 해보고 싶으면 무료 loadout으로 이제 빤스런 한다라는 느낌으로 자기 재화 소모 없이 가볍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진 재화 다 털렸을 땐 그때 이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큐는 스쿼드 채우기를 끄기 하면 싱글로 이제 매칭이 되고, 스쿼드 채우기를 켰을 때 이 인, 삼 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매칭이 돼요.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인으로 큐를 돌려도 삼 인 팀을 만나는 것까지는 확인이 되었습니다. 싱글은 싱글끼리 만나고요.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삼 인칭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적을 볼 때 이렇게 왼쪽으로 등지고서 적을 보면은 좀 더 좋긴 한데, 이걸 반대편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좀 적들 식별이 어려워요. 그럴 때는 키보드 기준으로 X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반대편 시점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걸로 적 위치 따는 거랑 이렇게 파밍하는 거에 있어서 아크나 그런 거 보는 것들 중요하니까 잘 활용하시는 게 좋고, 이 게임은 두 가지 수색 방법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줍는 경우, 그리고 강제 개방 및 수색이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약간 어느 정도 액션이 들어가고 다른 데 시간도 걸리고 그리고 소리도 이렇게 굉장히 크게 들려요. 물론 조금 더 높은 이제 보상을 얻을 수 있긴 하지만 적들이 있을 것 같은 장소 그런 데에서는 아무래도 활용하는 거를 조금 이제 조심을 해야겠죠. 이제 기본적으로 이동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다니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H 버튼을 눌렀을 때 앞에 이제 아무것도 안 들고 이렇게 뛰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할 때 스태미나도 어느 정도 아낄 수 있고 좀 이렇게 빠르게 달릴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웅크르기 버튼인 C로 매핑되어 있는 걸 잘 활용하면은 내리막길에서는 이렇게 슬라이딩 하면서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활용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Alt 버튼에 매핑되어 있는 게 이렇게 구르기가 있어요. 스태미나를 대량 소모하긴 하지만 이제 아크 공격 같은 것들 이제 좀 피하기가 쉽고, 잘 이용하면은 이게 좀 이제 멀리 이렇게 구를 수도 있고 해서 흔히나 아무튼 회피 기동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라 이거 잘 활용하면 좋고요. 게임은 기본적으로 사람이랑도 싸우지만 아크랑의 교전도 어느 정도 중요시 됩니다. 그래서 무기들을 보면은 이렇게 아크 장갑판 관통력이 강력 그리고 약한 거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크를 잘 잡는 총, 그렇지 않은 총들도 있어요. 샷건 같은 게 또 잘 잡을 것 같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이런 거에 또 약한 샷건도 있고 해서 여러분 아크 위주로 사냥을 하는 그런 걸로 게임을 해보고 싶다면은 이제 아무 총이나 들고 가서 저걸 두들기면 안 되고 이거에 어울리는 그런 총들을 들고서 아무래도 진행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교전 구도를 기본적으로 잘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먼저 아크를 저런 식으로 때리면은 아무래도 본인이 이제 딴 사람들한테 식별이 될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저걸 이제 먼저 이렇게 때린다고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눈치를 보면서 게임을 하는 게 좋다. 저런 로케티어 같은 경우는 혼자서 잡기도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조심을 하는 게 낫죠. <clears throat> 아크한테 조심하지 못하고 따였는데 이 누워서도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D를 누르면 이렇게 쏘지 마세요, 인사하기, 아니면 같이 팀할래, 이런 식으로 약간 어느 정도 상호작용을 할 수 있어요.
Hello, Raider! Wanna team up?
그래서 이제 뭔가 근처에 사람이 있을 곳 같은 데로 가가지고 없고 바로 죽여버리는데, 이런 식으로 뭐 살려달라 할 수 있고 그냥 내 템 먹고 넌 편하게 해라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추가적인 상호작용을 이렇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Hey, wanna team up?
그냥 템 주고 싶지 않으면 이런 데 떨어져가지고 그냥 구석에 죽어버려서 하나 해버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게임적인 요소보다 또 중요한 게 이렇게 바깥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여러분들이 진행하면서 인벤토리가 상당히 부족할 거예요. 그런 거에 있어서 인벤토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일반 재화로 이제 코인으로 할 수 있는데, 이런 코인을 늘리는 거는 가지고 있는 것들을 파는 거죠. 기본적으로 우클릭해서 판매를 했을 때 이렇게 어느 정도 금액을 확보할 수 있고, 필요 없는 아이템들은 이렇게 잘 보면은 숨 막히게 멋진 스노우볼 이런 녀석들은 보석 표시가 되어 있어요. 보석 표시들은 그냥 이렇게 팔았을 때 돈을 좀 이제 어느 정도 확보만 할 수 있고, 나머지 활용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쭉 팔아주시면 돼요. 다만 이렇게 다른 것들은 이제 보통 여기저기 쓰이게 되는데, 뭐 퀘스트를 클리어한다던가 여러분들이 이제 꾸준히 보게 될 작업대 아이템들을 뭔가 업그레이드하는 요소로 제작을 해야 돼요. 근데 작업대를 만드는데도 이제 그런 게 들어가고, 작업대에서 만드는 이런 요소들도 다 이런 것들이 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 이제 여기서 활용이 되는지 어떤 것들이 중요한지 한 번씩 이제 쭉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은 또 내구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영원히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쓰다가도 수리를 하거나 만약에 뭐 수리할 재료가 좀 애매하다 그럴 경우는 이제 뭐 또 분해해가지고 재활용을 하면은 또 이런 템들이 나오니까 이걸로 다시 제작을 해볼 수도 있겠죠. 보시다시피 총에도 이렇게 모딩을 또 할 수 있어요. 모딩할 수 있는 종류는 총마다 다르긴 한데 이런 것들을 해두면은 조금 더 당연히 쓰기가 좋겠죠. 작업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 하는데, 꼬꼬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게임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자동으로 템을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뭐 잡다한 씨앗, 고무 보트, 화학품 뭐 이런 것들 저런 것들 다 하는데 얘가 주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기본적인 재료라고 해주시면 돼요. 회복템을 만들거나 뭐 이것저것 상점에 거래할 때 쓸만한 이 잡다한 재료 그런 것들을 판매하고, 작업대, 총기작 이런 것들은 그냥 이름 그대로 있는 것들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고요. 레이드 쪽에는 스킬 트리나 커버 같은 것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초반에는 아무거나 올리는 것보다 좀 더 기동성에 있는 것들을 스킬 트리를 투자하면 좋을 것 같고, 이동성이나 쉴드를 착용해도 느려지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 좀 신경 써가지고 세팅을 해주면 되고, 이후에는 정식 오픈하면 열리는 것들 보고서 이제 어느 정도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캐릭터들의 레벨은 어떤 행동 하나하나에 뭐 상자를 연다던가 적을 잡다던가 아크를 때린다던가 이런 거에 따라서 다 경험치가 오르기 때문에 꾸준히 하면은 올릴 수 있는 부분이라 어느 걸 투자할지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끔 이제 세팅을 하면 좋겠죠. 또 게임 캐릭터 커스텀도 가능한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배틀 패스나 여기저기서 얻는 그런 것들로 이렇게 저렇게 커머가 가능해요. 뭐 투구 같은 것들을 벗을 수도 있고 색깔 같은 것들을 칠할 수도 있고, 다만 이제 게임은 기본적으로 좀 어두운 색깔로 이제 세팅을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너무 이제 밝으면 눈에 잘 띄기 때문에 나 죽여주세요가 되기 때문에 이런 배낭 커마라던가 배낭의 부착물 이런 커마부터 장식까지 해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인 쪽 탭인데 상인 쪽도 하나하나 좀 봐볼 만한 게 있어요. 일단 이 친구는 잡다한 씨앗을 통해서 거래를 하기 때문에 꼬꼬가 주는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Make sure you sleep well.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팔고 이런 것들을 사서 필요한 거 재료 만들 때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We'll put those to good use.
그 외에 이제 뭐 보안, 총기 상점 이런 데서 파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 번씩 쭉 보면 좋을 것 같고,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게임 진행하다가 뭐 재료 같은 거 만들어서 쓰기 귀찮으면은 그냥 다 여기서 사가지고 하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Always nice to see a fresh face. Welcome to Lance's Emporium of Healing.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느 두 개를 혼용해서 섞어 쓰는 게 좋겠죠. 덱은 이제 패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보는 게임 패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헬다이버즈에 있는 요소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어느 정도 이 평판 점수를 얻고 평판 점수를 통해 가지고 여기서 하나하나 언락을 해 나가면서 이렇게 룩달템을 이제 충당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출 전 아무래도 아크레이더 조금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팁 같은 것들도 있는데, 아크레이더스 공식 페이지 가보면은 이렇게 좀 payback 해주는 그런 이벤트 있어요. 넥슨 현대카드 이벤트도 있고 그냥 구매했을 때도 이제 이게 해당 사항이 있기 때문에 뭔가 본인이 싸게 구매하고 싶다면은 이거 활용해가지고 이 페이지에서 하면은 넥슨 캐시를 돌려받으니까 뭐 넥슨 게임을 하시는 분이라면 좀 더 이걸 활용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파밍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할까 하는데, 파밍은 당연히 이렇게 노랑 빨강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고위험 지역으로 갈수록 좀 더 우리는 좋은 파밍을 할 수 있어요. 그곳에서는 이제 보라색 총까지도 저희가 확인을 해봤고, 그만큼 갔을 때 위험한 아크라던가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적당히 파밍하려면은 노란색 지역에서 적당히 파밍을 하고 가도 되고, 본인이 좀 이제 빡세게 파밍을 하고 한탕 치고 싶다 그때는 빨간색 파밍을 해도 됩니다. 일단 지금 무료 loadout을 끼고 와가지고 저는 이제 여기 없는데, 팬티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물건을 하나 정도는 챙겨서 무조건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안전 슬롯이 있어요. 안전 슬롯에 여러분들이 주운 것 중에 가장 좋은 거를 곳에 넣어주면은 아무래도 좀 파밍한 거를 잘 보존해가지고 나갈 수 있겠죠. 이 게임은 게임 진행하다 보면은 이제 키 같은 것들을 이렇게 저렇게 얻는데, 그 키를 방금 말한 빨간 장소라던가 뭐 노란 장소에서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사용을 좀 할 수 있어요. 빨간 지역 오니까 왼쪽에 전리품 가치 높음이라 해가지고 표시가 되죠. 좀 더 많은 것들을 파밍을 할 수 있다. 그만큼 위험한 요소가 많고, 지금 제가 이 월드에 들어갔을 때 상단에 들어가는 시간이 이제 삼십 분으로부터 조금 먼 걸로 확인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중고방인 건데, 중고방 같은 경우 여러분이 들어갔을 때는 아무래도 이미 파밍이 어느 정도 다 되어 있고 사람들이 자리를 잡거나 이제 뭐 슬슬 나갈 준비하는 그런 상황에서 게임을 보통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뭔가 좀 더 저는 생기는 것보다 사람 파밍 위주로 보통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새로 시작하는 방은 삼십 분에 가깝고 중후반일수록 그것과 시간이 멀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왔을 때 전략을 어떻게 짜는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사람 잡았을 때 챙겨가는 템도 중요한데 당연히 색깔이 좋은 것들이 좀 더 좋겠죠. 이렇게 초록이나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가능한 위주로 챙겨가고, 여러분이 적당히 파밍을 했다 그럴 때 이제 나가는 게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로 나갈지 이런 것들을 좀 정하는 것도 중요한데, 보통 이제 근처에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의 표시가 있어요. 내려가는 모양의 표시 있는 곳으로 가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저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저도 지금 파밍을 잘했으니까 한번 나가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나가는 지점은 항상 열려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닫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 탈출 루트를 좀 잘 짜야 됩니다. 어느 타이밍쯤에 내가 나가야 될지 이런 것들을 잘 짜면서 이렇게 조절을 해야 안전하게 갈 수 있달까? 애매한 시간에 간다고 치면은 못 도망가고 그대로 죽어버릴 가능성이 또 이렇게 높다. 그들이 귀찮게 건드는데 이거를 이제 이게 상당히 위험한 곳이라서 싸우는 것보다 차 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도망을 쳐서. 그들은 생각보다 집요하고 잘 따라오기 때문에 헤어내는 게 조금은 어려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위로 올라가니까 그래도 따라오는 게 보이죠? 이러면 또 이제 반대편으로 슉 가버리면 되고, 게임은 기본적으로 높은 곳에 떨어질 때 낙뎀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맞춰서 구르기를 하면은 낙뎀이 이제 줄어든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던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잘 활용하면은 좋을 것 같죠. 아, 여기가 이제 탈출하는 장소인데 앞에 시체가 있는 걸로 보아서 뭔가 대기하고 있는 애가 있거나 교전이 있었다라는 걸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죠. 그래서 주변을 좀 잘 확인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시체를 뒤지는 것보다 승강기 호출 누르고 뒤로 싹 빼 있으면서 주변을 살피는 게 좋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숨어가지고 기다리는 그런 변태 같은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트인되어 있는 시체를 먹는 거는 아무래도 좋은 전략은 아니겠죠. Q 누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것저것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어요. 또 잘 활용하면 좋은데, 저 시체를 여러분이 먹고 싶다 그러면 이제 뭔가 위협적으로 보이는 그런 장소, 그런 데다가 이런, 어, 이런 것들도 배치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탈출하기 직전에는 총알 같은 거 좀 버려버리고 파랑템을 좀 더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이거 탈출 노드가 열렸어요. 이러면은 이 안에 들어가서 이제 안전을 확인하고, 네, 이거 꾹 누르시면은 테란자로 돌아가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 열고도 좀 더 이제 존버 바깥에 있는 거 뭐 처리하는 거 보면서 들어가는 것도 중요한데, 어, 뒤에 사람이 있었네요. 어, 이런 식으로 <laughs> 뭐 이제 다 공격적인 애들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착한 애들도 있어요. 낭만 있네. 이렇게 탈출했을 때 이제 배낭의 짐 빼기를 통해서 템들을 싹 정리해주고 가지고 온 템들 정리나 그런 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료 loadout 증강물, 이거는 이제 한번 쓰면은 판매해서 버려버리시면 되고, 기존에 있는 이런 증강물들을 활용해서 안전 포켓을 다시 활용하고 방금 번 걸로 다시 한번 더 돈다던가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 진행을 해 나가시면 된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가 아크레이더스 기본적인 팁이에요. 정식 출시 이후로 열리는 것들도까지 생각해서 한번 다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